날씬한 팔뚝을 원하시나요? 팔뚝이 옷소매에 끼시나요? 팔을 쓸 때마다 팔뚝살이 출렁출렁 거리시나요? 제이쌤과 함께 팔뚝살을 불태워보세요. 이 운동을 매일매일 한 달 동안 하면 팔뚝이 이 센티미터는 얇아지실 겁니다. 팔 라인이 이십 대로 돌아가는 초간단 운동. 지금 바로 수건이나 밴드 가져오세요. 맨손으로 원부터 그릴게요. 만세. 옆으로 멀리 뻗어냈다가 멀리 손끝을 뻗는다는 느낌으로 멀리 멀리 뒤로 옆으로 위로 반대 방향. 몸에서 손이 멀어지는 느낌. 세 번 더, 두 번 더, 하나. 자, 수건을 잡고 어깨 너비로 벌려주세요. 밴드 있으신 분들은 일 센티미터 정도 벌린 상태를 유지하세요. 팔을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나, 내리고, 둘, 후, 마시며 내리고, 셋, 팔 바깥쪽 전체 힘을 느끼면서 넷, 어깨 솟지 않게 내려주세요. 다섯, 여섯, 후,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유지하고 옆으로 더 벌리기 오 초, 사, 삼, 이, 일, 버티면서 벌리면서 내려와요. 팔 한번 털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어깨보다 넓게 잡고 뒤통수 라인에서 움직입니다. 오른쪽으로 갈 땐 왼팔이 버티고 왼쪽으로 갈 땐 오른팔이 버티면서 서로 줄다리기 하듯이 하나, 반대로 둘, 키 크게 정수리 끌어올리고 팔만 옆으로 움직여요. 셋, 반대, 넷, 반대 팔뚝 위아래로 힘이 같이 들어오죠. 다섯, 이두, 삼두, 반대, 여섯, 반대. 일곱, 반대. 여덟, 반대. 아홉, 반대. 열, 유지. 오, 사, 삼, 서로 당겨요. 이, 일. 반대쪽에서도 서로 당기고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팔 한번 털어줄게요. 자, 이번에도 어깨보다 넓게 잡고 뒤통수 라인에서 한 팔은 올리고 한 팔은 내려줍니다. 위쪽에 있는 팔을 쭉 펼 때 삼두를 짜주세요. 마시면서 내렸다가 내쉬면서 위로 후. 마시면서 버티듯이 내려가고 내쉬면서 위로. 셋, 주먹이 뒤통수 뒤로 숨었다가 다시 위로 활짝 올라가요. 넷, up, 손목은 일자 유지. 다섯, up, 여섯, up, 줄다리기 하듯이 팽팽하게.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up, 유지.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팔 가볍게 털고 반대쪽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위로 올려. 마시고 둘, 후, 삼두를 짜줘요. 셋, up, 넷, 팽팽하게 유지하면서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up, 여덟, up, 아홉, up, 열, 팽팽하게 올려, 유지. 오, 사, 삼, 이, 더 꽉 짜! 오케이. 털어주세요.
자, 이번엔 엉덩이 뒤로 잡고 서로 멀어진 느낌 유지하며 한쪽으로 가요. 반대쪽으로 가요. 버티는 힘 중요합니다. 시작. 하나, 반대로. 둘, 반대. 팔뚝이 길어진 느낌. 셋, 반대. 넷, 반대. 어깨 솟지 않게. 다섯, 머리는 위로. 반대. 손은 뒤로. 여섯, 반대. 일곱, 반대. 여덟, 반대. 아홉, 버티면서 반대 따라가기. 열, 유지. 오, 사, 삼, 이, 일. 반대쪽도 오, 사, 삼, 이, 일. 팔 한번 털어줄게요. 자, 마지막 동작. 한 팔은 고정하고 다른 팔은 돌려줍니다. 노젓듯이 연필깎이 돌리듯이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크게, 둘, 셋, 뻑뻑하게, 넷, 잘 안 돌아가는 다섯, 연필깎이를 돌리듯이, 여섯, 무거운 노를 젓듯이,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털고 반대쪽도 하나, 잘 안 돌아가는데 내가 힘줘서 돌린 느낌. 둘, 셋, 넷, 좌우로도 계속 벌리면서 다섯, 손목이 아니라 팔뚝을 돌려서 여섯, 일곱, 여덟, 버틴 쪽 어깨 내려요. 아홉, 열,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한번 으쓱으쓱. 어때요? 팔뚝이 얼얼하니 불탄 느낌이 들죠? 이 기분 좋은 얼얼함을 내일도 느끼러 오세요. 그럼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 제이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